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대표 변호사 강동원입니다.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의 그 사업 진행과 관련하여 분쟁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지역주택조합은 추진위원회가 결성되고 업무대행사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다가 창립총회를 거쳐서 지역주택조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설립인가를 거쳐서 조합이 설립되고 사업시행인가를 받는 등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수많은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몇백억에서 몇천억에 해당하는 큰 금액이 왔다 갔다 하는데, 지역주택조합의 그 임원 자격이 결격사유만 있을 뿐이지 어떤 포지티브 자격이 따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목소리만 크면 할 수 있고 아무나 자기가 돈에 욕심만 많으면 사람이 많이 있어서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이와 관련하여 분쟁이 벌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장이 정상적인 사람이 되고 정말 자신의 일처럼 열심히 해서 사업이 진행되면 아무 문제가 없겠지만, 이 지역주택조합을 하다 보면 횡령이나 배임, 또 업무대행사 간의 지나친 용역비 부풀리기 등으로 인해서 지역주택조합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경우에는 보통 뭐 형사적으로 횡령이나 배임으로 고소 고발을 하고 민사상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든가, 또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복잡한 조합에서 난 있지 못하겠다, 나오겠다 라고 뭐 납입금 반환 청구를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나 혼자 살기 위해서는 납입, 납입금 반환 청구를 해서 나, 어, 돈을 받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 조합에 남아서 이 조합을 정상적으로 진행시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비대위, 그러니까 소위 비상대책위원회를 설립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 중에 저희를 찾아오시게 되면 저희가 법률 자문을 하시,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먼저 할 것은 저희가 선거운동을 하시라고 합니다. 선거운동은 뭐냐면 창립총회 또는 그 이후의 임시총회에서 정상적으로 조합원들의 지지를 얻어서, 과반수 지지를 얻어서 그 이 비대위를 구성하시는 분들 중에 대표적인 분들이 주, 어, 지역주택조합 조합장이나 임원으로 들어가서 조합을 정상적으로 이끌고, 그동안에 기존의 임원진이 했던 용역 계약이나 어떤 나쁜 어떤 횡령이나 배임들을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 뭐 과반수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지 지역주택조합 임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선거운동 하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 선거운동을 하기 전에는 총회가 열려야 된다는 것이 전제가 되는데, 그 총회를 열기 위해서는 지역주택조합 조합장 또는 그 지역주택조합 조합의 대표자가 총회를 소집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조합장이 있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자신을 쫓아내려는 총회를 소집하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이 비대위 쪽에서는 그 기존의 지역주택조합장을 직무집행을 정지하는 가처분을 법원에 신청을 하고, 또한 직무집행 대행자도 선정하는 가처분을 신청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문제가 많은 조합 같은 경우는 기존 조합장이 횡령이나 배임, 방만한 경영으로 인해서 지역주택조합 직무 대행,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사유를 소명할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렇게 소명이 된다고 하면은 직무집행은 정지가 되고요. 보통 직무집행 대행자가 선임이 되는데 중립적인 변호사가 선, 어, 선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가 약 한 두 달 내지 세 달 정도 사이에 지역주택조합장을 그 직무를 대행을 하면서 그 정상적인 통상적인 업무를 수행하고, 그 다음에 지역주택조합 총회를 열어서 정상적인 새로운 조합장을 선출하는 절차를 마치게 되면 임무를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직무집, 어, 지역주택조합장을 새로 뽑고 그 조합장이 기존에 잘못됐던 부분을 마무리를 한 다음에 정상적인 용역계약과 금융작업들을 하면서 조합을 진행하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조합이 진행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서는 비대위나 또는 이 지역주택조합의 난맥상을 걱정하는 분들이 모임을 만들어서 그 모임에서 대표자분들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시면은 관련 민형사상 도움이나 또 직무집행, 어, 정지나 대행자 선임 가처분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 좀 더 자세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법인의 블로그를 확인하시면 됩니다.